여러분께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건 나의 재기 스토리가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재기 스토리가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을 보며 가야 합니다. 수백만 가지의 실수를 돌이키기엔 너무 늦었어. 이미 인생을 망쳤고 그냥 쓰레기통에 던지는 게 낫겠어. 이건 과거에 내가 했던 생각입니다. 나 스스로도 믿기 어려울 만큼 긴 터널을 지나온 것 같습니다. 겨우 몇 년 전만 해도 내 삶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경제적 파산과 함께 파경으로 치닫고 있었던 결혼 생활, 목을 죄어오는 불안감과 실업으로 고통받고 있었죠. 하지만 문제를 안고 있으면서도 아무 일 없다는 듯 사회생활을 영위하는 여느 성인처럼 굴었습니다. 알코올 중독에 빠지고 매일 남편에게 소리 지르며 문제를 회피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나의 주제가는 내가 모두 망쳤어 이것이었습니다. 지난 인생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리는 편이 낫겠어. 대학도 로스쿨도 낙제하고 결혼 생활도 엉망이었고 나는 형편없는 부모였어. 내가 더 잘 살았더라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집을 가졌더라면, 아이들의 생일 파티에 전부 참석했더라면, 그 옛날 아마존이나 애플의 주식을 사놓았더라면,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제대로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젠 너무 늦었네. 모두 다 내 탓이라네. 나도 이게 거짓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내가 변하게 된 계기입니다. 십 년간의 노력 끝에 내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나는 현재 성공한 사업가이죠. 자신감 있게 원하는 것을 쫓고 그것을 성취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현재의 모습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난 여전히 내가 꿈꾸던 그 동네에 살고 있지도 않고 로스쿨 시절을 돌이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대신 과거에 집착하고 끊임없이 스스로 비난하는 그 습관을 버렸습니다. 변화를 일으키는 단기 속성 코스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조금씩 노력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자존심이나 자기 사랑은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노력을 쏟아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견딜 수 없다 생각했던 자신의 모습을 당당히 마주하고 스스로 자신에게 상처 입힌 것을 용서하세요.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자긍심을 되찾고 여러분이 열망하는 자존감을 키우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모두 잘못을 저지릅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그 최악의 일들은 여러분에게 좋은 스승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책망하기를 멈추고 실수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쉬운 일은 아니죠. 가장 어려운 일은 지금껏 과거에 집중하고 있었던 그 관심을 미래로 돌리는 것입니다. 자동차의 백미러는 왜 앞유리보다 훨씬 작을까요? 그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우린 뒤로 가서는 안 됩니다. 앞을 봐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오 년 전 일어난 그 일을 아직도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은 당신 말곤 아무도 없습니다. 그 아무도 당신만큼 부지런히 자기 자신에게 점수를 매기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모든 잘못, 실수, 문제, 그 목록을 만들고 계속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계속 과거에 머물게 하는 이유죠. 이제 여러분을 과거에서 해방하고 원하는 미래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인생엔 반드시 재도전의 기회가 존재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고 오늘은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지 결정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바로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시간을 사용해 행동을 바꾸고 새로운 인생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신에 대해 어떤 믿음을 가졌는지 알아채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에 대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없이 자유롭습니까? 스스로 닮고 싶은 모습인가요? 자신이 무언가를 망쳤다 생각할 때 여러분은 자신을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미워할 때 여러분은 필연적으로 자신이 미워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자신을 사랑할 때 필연적으로 여러분이 사랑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하면 존경할 만한 일들을 합니다. 자신을 축하하면 축하할 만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잠재의식과 과거의 경험과 당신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을 붙잡고 끌어내리는 그 감정을 제거해야만 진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저 막혀 있을 뿐입니다. 대처하는 방법을 몰랐을 뿐이죠. 여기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존 모드로 살았을 때 한 그 모든 지워버리고 싶은 행동들, 그것들을 모두 용서하세요. 당신은 나쁜 행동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당신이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배우는 거죠. 그리고 머릿속에 사는 그 불청객을 침묵시키고 쫓아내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으로 여러분은 반드시 일어설 겁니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질투가 최고의 도약을 위한 신호라는 걸. 인생의 어느 시점, 우린 자신이 꿈꾸던 삶을 도둑맞은 것 같다 느낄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미 그것을 성취했기 때문이죠. 그 때문에 우리는 자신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질투는 나의 오랜 문제점이었습니다. 한 번은 집을 산 친구가 파티를 했죠. 친구의 집은 내가 사는 집보다 다섯 배나 컸고요. 나는 대출금도 겨우 갖고 있었는데 너무나 질투가 났습니다. 화살은 남편에게 돌아갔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나는 남편에게 계속 투덜댔습니다. 그렇게 좋은 집에서 살 수 없을 거라고 말이죠. 내가 원하는 걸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을 때 나는 그 질투를 유리하게 사용하는 법을 몰랐습니다. 그땐 그저 질투가 불안만을 촉발했죠. 계속해서 남들과 비교만 한다면 우리가 주변부에 앉아 구경하는 사이 다른 사람들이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질투는 여러분의 발현되지 못한 열망입니다. 그러니 질투를 유용하게 사용하십시오. 질투는 여러분이 갈구하는 그 무언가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을 가리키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성공과 행복의 양을 제한하고 있진 않은가요? 이 우주 모두에게 돌아갈 만큼의 많은 성공과 행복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의 몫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누가 이미 가졌다 해서 당신 몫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질투가 느껴진다는 건 아직 열망이 있다는 뜻이니 그 생각으로 고삐를 잡고 질투에서 벗어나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일을 시작하십시오. 질투는 그저 막혀있는 욕망일 뿐입니다. 그 질투를 영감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여러분을 막고 있던 그 마음속 응어리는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그렇게 질투를 여러분의 도약을 위한 그 신호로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이 느끼는 그 좌절과 불안은 금세 무의미해질 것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꿈을 이룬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패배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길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달리고 있는 그 길에서 그들은 하이파이브를 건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질투는 호기심과 열망처럼 우리의 길을 안내하는 도구이며 우리의 삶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스스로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겠다고요. 주위를 둘러보세요. 여러분은 누구를 질투하나요?
아시겠습니까? 누군가의 에너지와 열정, 태도를 질투할 수도 있고 누군가의 유튜브 채널이나 사업을 부러워할 수도 있습니다. 사는 장소나 끊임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부러워할 수도 있죠. 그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질투가 아닌 열망입니다. 여러분의 열망은 식지 않았습니다. 원하는 것을 향해 나아가세요. 그러면 질투는 사라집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그 운명적 일이 여러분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끌어당김에 굴복해보세요. 여러분은 이제 인생의 다음 장에서 아주 멋진 일을 저질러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운명이죠. 더 이상 질투가 여러분을 막아서게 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세월이 흐른 후 말하곤 합니다. 왜 그 일을 하지 않았을까? 그 일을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여러분, 그 행동을 막은 유일한 사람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스스로에게 너무 늦었다고, 기회를 놓쳤다고, 성공할 가능성이 없다고, 이미 수많은 사람이 하고 있다고, 무슨 수로 내가 차별화를 시키겠냐고 수많은 핑계를 대왔습니다. 더 이상 당신보다 앞서가는 다른 이들을 쳐다만 보지 마십시오. 완벽히 준비된 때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우린 실패할까봐 걱정되거나 시작하기 두려울 때 이렇게 말하곤 하죠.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지금은 때가 아니야. 시간이 더 필요해. 여유가 생기면 진짜 시작할 거야. 일단 집안일 좀 하고, 그리고 오늘 오후엔 시작할 수 있겠다. 아니 오늘 밤? 아니 내일? 다음 주, 다음 달, 그리고 내년. 그땐 아마 또 다른 일들을 먼저 해야 할 겁니다. 이 년 전 나는 공항에서 택시를 탔습니다. 유명하신 분이 제 차에 타다니 믿기지 않네요. 방송 쪽에서 일하고 계시죠? 저는 사실 배우가 꿈이에요. 정말 유명해져서 사람들에게 기회를 열어주고 싶어요.
정말 훌륭한데요? 그런데 왜 여기 있는 거죠? 배우가 되고 싶다면 뉴욕이나 로스앤젤레스로 가야 하지 않아요? 맞아요. 실례지만 혹시 나이가 스물다섯이요. 좋아요. 내가 생각하기엔 지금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 같거든요. 여기서 계속 택시를 몰거나 아니면 연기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이사가는 거죠. 스물다섯 살이니 아직 집도 없고 결혼도 안 했을 테죠? 쉰한 살인 제가 지고 있는 삶의 무게는 전혀 지고 있지 않겠네요. 발목 잡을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얼른 저를 내려주고 회사에 그만두겠다고 말하세요. 하지만 제 수중엔 돈이 별로 없습니다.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어디가 좋겠어요? 엘에이? 아니면 뉴욕? 엘에이에 친구가 있긴 해요. 잘 됐네요. 거기서 시작하면 되겠어요. 물론 돈만 날리고 배우가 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럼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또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 나아요. 최소한 시도는 해봐야죠. 감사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그냥 알기만 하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바톤을 넘겼으니 그걸 받아서 달려야 한다고요. 그는 웃었다. 나는 왜 웃지? 이건 웃긴 게 아니라 슬픈 건데. 내가 그보다 더 그의 꿈을 위해 열심히 싸우고 있으니 이런 생각이 들었다. 그는 여느 사람들처럼 큰 꿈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여느 사람들처럼 역시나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도전을 미루고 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날마다 제자리 걸음이다. 정말 무서운 사실은 미루는 습관은 꿈을 말살한다는 것이다. 사람들의 야망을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만든다. 그리고 어느 날 사람들은 꿈을 향한 걸음을 아예 내딛지도 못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그리곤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시간에 대한 후회를 한다. 삶의 늦은 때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만 분명히 하자. 일을 계속 미룬다거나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되지 말 것. 이것은 나와 여러분의 약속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수년 동안 우리는 그 언저리만 맴돌게 될 것이다.
세상엔 장애물을 보는 사람과 기회를 보는 사람이 있다. 사람들과 몇 분만 대화해봐도 그저 말에 그칠 것인지 아니면 행동으로 옮길 것인지 금세 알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에서부터 쌓여온 찌꺼기를 가지고 있다. 스스로 너무 오랫동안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왔다. 이것은 단순히 그 젊은 친구의 이야기가 아니다. 당신이 망설이는 그 이야기와 같은 것이다. 사람들은 원하는 것에 감히 가까이 다가가지 못한다. 나 또한 줄곧 그래왔다. 인생을 어찌해야 할지 몰라 방치한 채 긴 세월을 보냈다. 때론 내 목표가 무엇인지 알면서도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제자리에서 나를 스스로 보호하고 있다 생각해왔지만 사실 그건 고문과도 같았다. 하지만 이제는 분명히 말할 수 있다. 누구에게나 삶을 바꿀 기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두려워하는 그 일은 사실 생각보다 두려운 것들이 아니다. 마음은 그저 모든 변화를 위협으로 받아들일 뿐. 익숙한 곳에 머무는 것은 안전하게 느껴질 뿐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새로운 기회를 두려워하는 것이다. 그뿐이다. 지나친 생각의 덫에 걸려있음을 알아채야 한다. 스스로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발목을 잡고 있는지 살펴보라. 타인의 문제를 알아보긴 쉽다. 진정 어려운 건 자신의 문제를 깨닫는 일이다. 여러분이 살면서 해보고 싶었던 일을 생각해보라. 아마도 오래전에 포기한 그 무엇일 수도 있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 자리 잡은 그 무언가일 수도 있다. 이유 없이 그냥 끌리는 그 무엇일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은 스스로 그것을 해도 된다 허락하지 않았다. 여러분의 꿈은 생각보다 더 가까이 있다. 앞선 젊은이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계속해서 여러분의 꿈을 생각해보라. 이제 여러분이 삶의 운전대를 잡을 차례다. 새장을 여는 그 행동만이 오직 그 새를 자유롭게 날아다니게 한다. 나는 꿈을 추구할 용기를 가지는 게 그 꿈을 성취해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완벽한 시기, 완벽한 계획, 완벽한 순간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이 바로 최적의 순간이다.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다. 여러분의 꿈은 여러분이 책임져야 한다. 여러분의 꿈을 대신 이뤄줄 사람은 아무도 나타나지 않는다. 나는 이 젊은 택시기사 에두아르도에게 영감을 불어넣고 싶었다. 언제 이사 가려고요? 일, 이 년 뒤쯤 생각하고 있어요. 일 년 뒤요? 에두아르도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곧바로가 아니고 일 년 뒤요? 그게 무슨 미친 소리죠? 미친 소리처럼 들리나요? 그럼요. 도대체 왜 꾸물거리고 있는 거예요? 당장 떠나세요. 돈이 문제예요. 엘에이에서 생활할 돈이 부족해요. 그걸 지금 어떻게 알아요? 거기서 안 살아봤잖아요. 친구한테 전화해서 그게 정말 문제가 될지 물어봐요. 친구 집에서 지낼 수 있는지도 물어보고 나중에 친구 집을 떠나서 직장을 구하고 각자의 길을 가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언제 떠날 거죠? 가급적 빨리요. 가급적 빨리 말고 구체적 날짜를 정해요. 그래야 행동에 나설 수 있어요. 에두아르도, 이건 내 꿈이 아니라 당신의 꿈이에요. 그가 잠시 생각에 잠기는 듯했다. 시간은 지금도 흘러요. 뭘 기다리는 거죠? 이제 곧 구월 중순이네요. 스스로 시월 일일까지 이사하겠다고 약속하세요. 만약 내가 여기서 당신이 또 운전하는 택시를 탄다면 그땐 정말 가만히 안 둘 거예요. 에두아르도, 당신은 포기했을지 몰라도 난 그렇지 않아요. 그래요. 이건 제 꿈이죠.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심경에 큰 변화가 일어난 듯 그는 눈물을 삼켰다. 당신은 지금 마음속 두려움을 이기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택시 운전하려고 태어난 건 아니죠. 운전은 지금 당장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일 뿐이니까요. 이게 정말 당신의 소명인가요? 두 가지를 모두 했어야 돼요. 운전도 하고 연기도 했어야죠. 연기는 전혀 하지 않고 일만 해왔으니 마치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었을 거예요. 진정한 에드와르도 당신 자신과의 연결이 끊겼던 거죠.
날마다 더 기다려야 한다 말하고 뇌는 그것을 믿고 그러니 기회를 잡게 될 가능성은 점점 희박해지는 거예요. 떠나지 말아야 할 이유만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서른다섯 살이 되고 또 기다리다 쉰다섯 살이 되겠죠. 그리고 여전히 이곳에서 일하고 있겠죠. 에두아르도, 눈앞에 있는 그 모든 기회를 알아채도록 훈련해야 돼요. 장애물이 아닌 기회 말이에요. 그럼 이제 말해보세요. 언제 떠날 거죠? 시월 일일이요. 그래요. 계획을 세우고 시월 일일 떠나는 거예요. 어쩌면 난 당신이 만나길 꿈꿔온 사람일 거예요. 방송국에서 일하고 있고 토크쇼 진행자니까요. 어쩌면 당신은 방송국 관계자가 당신의 차에 타고 그가 마법처럼 성공의 길을 열어줄 거라는 환상을 가졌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장담컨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대신 우주는 나를 여기로 보냈어요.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잔인한 진실을 마주하고 있는 거예요. 이곳을 떠나지 않는다면 당신이 아무리 좋은 배우가 될 자질을 가졌다 한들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 바닥에 발조차 들여놓기를 거부한다면 당신이 얼마나 재능이 있는지는 중요치 않아요. 핵심은 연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곳에 있는 거죠. 그곳에서 거절을 당하고 다시 시도하고 그것을 반복하는 게 중요해요. 그게 배우가 되는 진짜 길이에요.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는 없어요. 움직여요. 그렇게 하고 싶나요? 그럼요. 좋아요. 당장 회사에 말하고 엘에이로 떠날게요. 이 대화를 죽을 때까지 잊지 않을게요. 시간은 이 년이 지났다. 당신은 아마 궁금해할 것이다. 그가 엘에이로 떠났을지. 모르겠다. 떠났을 수도 있고 떠나지 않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는 우리가 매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우린 꿈을 향해 걸어갈 수도 있고 저항할 수도 있다.
여러분에겐 예정된 무언가가 존재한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 꿈이 당신을 끌어당기도록 허락할 때 여러분은 그것을 발견할 것이다. 모든 꿈은 추구할 가치가 있다. 당신에겐 분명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있을 것이다.